네, 안녕하세요. 우리 아세아연합신학대학교에서 우리 학생들을 섬기고 있는 구약학과의 이한영 교수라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짧은 시간이지만 안식일의 기원과 그리고 의미에 대해서 구약 본문을 중심으로 잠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안식일의 기원은 창조에 있습니다. 우리는 그 창세기 1장의 주요 내용을 세상이 어떻게 창조되었는가에 대한 설명이라고 이렇게 많이들 이해하고 있죠. 근데 여러분들께서 창세기 1장의 본문을 면밀하게 살펴보시면은 창세기 1장은 그 하나님의 창조가 단순히 물리적인 창조가 아니라 혼돈과 공허함과 흑암의 운행으로부터 빛과 채움과 그리고 거룩한 안식의 기능적 창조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즉, 이 창조 기사의 궁극적인 목적은 독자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어떻게 창조하셨는가에 대한 답을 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왜 창조하셨는가라는 그 신학적 질문에 답을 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결론적으로 좀 이야기를 하자면은 창세기 1장의 궁극적인 목적은 저와 여러분들로 하여금 안식의 중요함, 하나님의 창조에 있어서 우리의 존재에 있어서 안식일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우리에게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1장 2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기 전에 그 상태를 이야기하고 있죠. 거기에 보면은 혼돈, 공허함, 흑암이 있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 기능적 창조 행위를 1장 3절부터 2장 1절까지 기록하시고요. 그리고 3절, 4절에 거룩한 안식일, 즉 안식일로 창조가 마무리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이 안식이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실 때 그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과의 평화로운 언약적 안식의 관계를 성립하기 위하셔서 창조를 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런데요, 죄로 인하여 그 안식이 파괴됩니다. 그 하나님의 창조 언약을 파괴한 세상은 다시 혼돈과 공허와 흑암으로 특징 지어지죠. 자, 오늘날 우리 이 세상을 이렇게 바라보면은 또 우리 개인의 삶을 보면은 좀 상대적으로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먼저 혼란스럽고 혼돈스럽습니다. 과학이 발달하고요, 철학이 발달하고요, 사회학이 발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공동체가, 개인이, 모든 관계가 국가와 국가 간에 또 이 세상의 모든 경제 체제가 혼란 가운데 항상 존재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해 아래 어디를 봐도 혼란스럽습니다. 또 오늘날처럼 물질이 이렇게 풍요로운 시대가 있었을까 할 정도로 아무리 가난한 나라에 가더라도 우리가 지금으로부터 400~500년 전, 몇백 년 전 또 고대 근동으로 가보면요, 오늘날처럼 물질적으로 풍요로운 시대가 또 시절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 마음속에는 공허함이 있죠. 제가 미국, 유럽에서 살면서 느낀 것이 너무나도 풍요로운데도 불구하고 뭔가 그 공허함을 이기지 못해 마약에 중독되고, 그죠? 알코올에 중독되고, 쾌락에 중독되고, 아무리 채워도 마치 소금물을 마시듯 또 목이 마른 그러한 공허함이 이 세상에 있습니다. 그리고 에디슨이 이 전구다마를 발견한 이후로부터 우리는 거의 24시간 밝은 곳에서 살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은 영적으로 바라볼 때 흑암 가운데 있습니다. 바로 창세기 1장 2절에 혼돈과 공허와 흑암을 이야기한 것이죠. 이 혼돈과 공허와 흑암을 하나님께서 창조를 통하여 질서와 채움과 거룩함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시는데요. 이 히브리 문구에 창세기 1장 2절을 보면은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라는 세 단어를 토후, 보후, 그리고 호셰크라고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 세 단어를 사무엘상 12장 21절에 가보면 또 예레미야 4장 23절에 가보면은 이스라엘의 암울한 영적 상태를 묘사하는데 이 단어들을 쓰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 4장 23절에 보면 내가 땅을 본즉 혼돈하고 공허하며 토후 바보후 이렇게요. 또 하늘들을 우러른즉 거기 빛이 없으며, 즉 흑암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따라서 다시 우리가 창세기 1장으로 돌아간다면은 혼돈과 공허, 이 세계를 하나님께서는 끝내 거룩한 안식의 세계로 창조하셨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창조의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일까요? 안식입니다. 그죠? 그러면 이 안식이 안식일, 토요일하고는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그죠? 많은 사람들은 토요일을 안식일로 혼돈합니다. 여러분들, 토요일이라는 것은 창조의 순서에 있어서 제7일을 의미할 뿐입니다. 그렇지만 구약에서는 분명히 이 안식일과 토요일이 일치한 것이 아님을 이곳저곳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는 토요일을 지키는 것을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물론 전통적으로 관례상 토요일 날 안식일을 거룩히 지켰던 그런 전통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안식, 샤바트, 그 안식이라는 본질, 그리고 그 의미는 크로노스, 즉 정량적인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이웃과 모든 환경과의 올바른 언약적 관계의 상태, 정성적인 본질을 갖고 있는 것이죠. 근데 레위기 16장 31절에 가보면은 여러분께서 잘 아시다시피 레위기 16장은 대속죄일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그날 대제사장이 모든 백성들의 알고 진 죄, 모르고 진 죄, 그 모든 그 죄를 제사장이 중보하며 그리고 성막과 지성소를 정화시키는 날입니다. 즉 죄로 인해서 차단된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 사이에 그 깨진 관계를 다시 회복하는 대속의 날인데요. 바로 그날을 레위기 16장 31절을 보면 너희들은 그날을 안식일 중에 안식일로 지켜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샤바트, 샤바톤. 대속죄일은 7월, 히브리 사람들은 로시 하샤나라고도 하는데요. 우리가 음력으로 하면은 정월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날 제10일에 이제 하나님께 이 대속죄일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근데 그 10일이 월요일이 될 수도 있고요. 음력에 따라서 화요일날도 될 수 있고요. 수요일날도 될 수 있고요. 토요일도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월요일, 화요일, 토요일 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안식의 의미가 중요한 겁니다. 안식의 본질. 온 백성이 속죄함을 입고 하나님께 나와 하나님과 올바른 언약적 관계를 다시 회복하는 그날, 그 시간이 바로 샤바트, 샤바톤, 안식일 중에 안식일이라는 것이죠. 따라서 이 안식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를 읽어보면은 창세기에 큰 주제가 있죠. 우주 만물 창조. 그럼 그 절정에 거룩한 안식일에 대해서 이야기하죠. 출애굽기를 봐도 성막 건축 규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다가요, 25장부터 31장 그 절정에 안식일 표징에 대해서 이제 결론을 내립니다. 레위기를 읽어봐도 백성들의 성결 규례를 레위기 18장에서 24장까지 이야기하다 25장 결정에 안식년, 희년, 그리고 안식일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민수기를 읽어봐도 약속의 땅에서의 제의에 대한 것들을 기술하고 15장 1절부터 31절이요. 그 32절에 가면은 그 절정에 안식일 위법에 대한 처벌 조항이 나옵니다. 즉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의 주요 주제 결론에는 항상 안식일이 언급되는 것이죠. 창세기 1장에 보면 일곱째 날에 창조된 것은 물리적으로 창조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창세기 1장은 우주의 이 물질적 기원보다는 그 창조의 기능적 혹은 신학적 목적을 계시하고 있는 것이죠. 창조의 그 기능에 있어, 신학에 있어 그 절정과 궁극적인 목적은 바로 샤바트, 안식입니다. 따라서 구약에서 샤바트는 단순히 하나님의 물리적인 쉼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뭐 그냥 일하지 아니하고, 물론 그런 면들이 분명히 있어요. 근데 그건 하나의 모형입니다. 본질을 이야기한 것이 아니죠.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육체를 갖고 계시지 아니하시고 또 쉬실 필요도 없으시죠. 그래서 하나님이 쉬신다라는 말은 어떤 신체적인 쉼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관계적인 쉼을 이야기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과 언약 백성들 사이의 관계 속에 아름다운 언약의 평강의 쉼이 있는 것입니다. 이 샤바트는요, 안식일은 우주 만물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와 그리고 모든 피조물과의 거룩하고 복된 그런 언약 관계를 의미하는 것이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모든 창조와 계시는 그 삼위일체의 속성을 반영합니다. 그래서 이 우주 만물의 존재는 하나님과 인간과 자연, 환경, 이 삼위일체론적인 그러한 관계를 가지고 있죠. 하나님과 인간과 자연의 삼위일체론적인 이 관계를 엮어주는 것이 바로 또 엮인 그 상태를 우리는 샤바트, 안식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우리 삶 속에 참된 안식이 있으려면은 돈을 벌면 안식이 있을까요? 우리가 공부를 많이 하면 안식이 있을까요? 권력을 쌓으면 안식이 있을까요? 쾌락을 쫓으면 안식이 있을까요? 이 세상에는요, 하나님과 나와 이웃과의, 하나님과 나와 환경과의 올바른 안식의 관계가 없을 때 거기에는 혼란과 공허함과 흑암밖에 있을 수가 없는 것이죠. 안식일은요, 우리로 하여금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살아가게 하고 따라서 거룩한 구별된 삶을 살게 합니다. 그죠? 레위기 19장에 보니까 내가 거룩하니 너희가 거룩하라. 1절입니다. 그리고 2절 3절에서 그리고 너희가 부모를 공경하고 그리고 안식일을 지키라. 즉 하나님과 부모로 대표되는 이웃과, 그죠? 그리고 안식일을 지킴으로 그 모든 관계가 올바른 창조의 원리를 반영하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계명을 봐도 제4계명과 5계명, 즉 안식일을 지켜라, 그리고 인간관계에 있어서 대표적인 부모를 공경하라. 더 나아가서 마가복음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내가 곧 안식의 주인이니라. 오늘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이웃과 환경과의 안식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세상에는 흑암과 공허함과 혼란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삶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때, 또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우리는 하나님이 원래 창조 초기부터 계획하셨던 그 아름답고 거룩하고 행복한 안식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안에서 여러분들 참된 안식을 누리게 되시기를 바랍니다.